안녕하세요, 최프로입니다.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브런치 샌드위치 메뉴를 만들었습니다. 크로크 무슈 샌드위치를 만들었습니다. 샌드위치 빵 사이에 베샤멜 소스를 바르고 햄과 치즈를 넣고 빵 위에 치즈를 올려 오븐이나 팬에 구워낸 프랑스식 샌드위치입니다. 베샤멜 소스만 만들면 쉽게 할 수 있는 샌드위치이며 음, 맛은 아주 좋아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식빵, 슬라이스 햄, 슬라이스 치즈, 아보카도, 버터, 피자치즈, 밀가루, 우유. 먼저 베샤멜 소스를 만들기 위해 팬에 버터를 녹여주세요. 밀가루를 넣어주겠습니다. 밀가루 버터 비율은 일 대 일로 잡으시면 돼요. 밀가루가 타지 않게 약불에서 충분히 볶아주세요. 우유를 넣어주면서 소스 농도를 조절하겠습니다. 처음부터 많이 넣지 마시고 우유를 조금씩 넣어주면서 만드시면 돼요. 이 방법은 아주 약식으로 간단하게 만든 겁니다. 원래 우유에 허브를 넣고 끓여준 다음 밀가루와 섞어 만드는데 별 차이 없으니 이렇게 만들어도 맛있어요. 소금 간을 하겠습니다. 고온 체에 걸러주겠습니다. 아보카도는 깍둑 썰기로 준비해주세요. 식빵 두 장을 준비하고 한쪽 면에 베샤멜 소스를 발라주겠습니다.
그 위에 햄을 올리고 치즈를 올리고 다시 햄을 올리겠습니다. 햄 위에 베샤멜 소스를 올려주겠습니다. 펜에 버터를 충분히 발라주고 그 위에 빵을 올려주겠습니다. 올린 빵 윗면에 치즈를 올려주세요. 그 위에 자른 아보카도를 올려주겠습니다. 아보카도 대신 토마토, 피망, 기호에 맞게 올리시면 돼요. 그 위에 다시 치즈를 올리겠습니다. 오븐에 넣어 치즈가 녹을 정도로 구워주세요. 저는 이백삼십 도씨에서 오 분 정도 구워주겠습니다. 사용하는 오븐마다 열온도 차이가 있으니 수시로 확인해 주세요. 다진 파슬리를 뿌려주고 완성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